네, 오늘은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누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날, 또 주님이 앞에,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은 계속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구원을 이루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은 확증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구원의 확증과 구원의 그 증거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구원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것이에요. 죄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이 씻겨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대속받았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흠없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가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은 확신하고 믿고 있지만 그 구원을 이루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 어때요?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고 이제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길로 우리 인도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변화됐고 변화받았고 이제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그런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삶과 생각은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서 이루어져 나가게 되고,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주인 되시며 우리를 모든 것을 권능적으로 우리를 쥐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구원을 이룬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을 받은 그 순간에 대한 그 잠깐의 멈춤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져 나가는 것인데 그것은 곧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에요. 거룩해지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중심에 그 길을 걸어가고 있고, 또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구원의 길이 정말로 다른 사람들이나 아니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로 그 맞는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인가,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12절에 그러므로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자유롭지 못한 가운데 있어요. 그러함에도 사도 바울과 떨어져 있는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나와 같이 함께 있을 때와 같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하고 지금 없을 때나 있을 때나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믿음 생활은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교회 안에서나 사회생활 할 때나 가정 안에서나 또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우리의 믿음 생활의 모습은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아야 돼요. 여기서 다르고 여기서 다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거룩하고 밖에서는 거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그 길을 걸어가는 그 구원의 길을 이루고 있는 그 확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그러한 열매들이 안에서도 열리고 밖에서도 열린다는 거예요. 안에서도 인정받지만 밖에서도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은 교회 안에서만 우리가 거룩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실생활 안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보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빌립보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과 있을 때나 없을 때나 그 모습이 항상 똑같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그 모습은 바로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항상 복종이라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큰 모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 복종이라는 것은 겸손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계신 그 마음의 모습, 그리고 온유의 모습, 그리고 겸손의 모습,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 모습 안에서는 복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 복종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나를 철저하게 무너뜨리는 거예요. 내가 내 안에 없어지는 것이 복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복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철저한 모습으로 보여주셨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나 안에서 무너져 내리고 내 안에 하나님만이 가득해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실증하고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겸손이었어요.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복종의 삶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복종하는 것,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가장 기본적인 모습입니다. 우리가 교만이 들어올 때, 겸손의 반대인 교만의 삶이 들어올 때, 내 안에 내가 가득 채워질 때, 그때 무엇이 들어오냐면 원망과 불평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오늘 그 뒷절에 나타내 보시면 14절에 보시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하는 그 안에서 원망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이라고 하는 그 원망의 원어적 의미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이 들어오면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복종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면 멈춤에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내가 멈추고 싶을 때 멈추는 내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 교만이 들어오게 되고 그 교만 안에서 원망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이제 자유함을 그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저들을 나의 백성으로 삼으셨음을 선포하셨고 그 언약의 약속을 모세를 통해서 실현시켜 주셨고 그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서 종되었던 곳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내심을 받는 신분의 변화가 나타나게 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하나님의 죄의 종된 노예된 그런 삶 속에서 그런 자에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신분으로 우리가 거듭나졌습니다. 애굽의 때를 그리워하는 자의 자리에 서면 안 되는 거예요. 옛사람의 근성을 쫓고 옛사람의 삶의 모습을 그리워하며 원망과 불평의 삶을 살아가는 자의 자리에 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내가 내 안에 욕심이 들어올 때, 내 안에 교만이 차기 시작할 때부터 그러한 것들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오늘 말씀을 보시면 빌립보 교회 안에서도 원망과 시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밖에서만 일어나는 사건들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도 원망과 시기가 일어나고 있다. 과거의 교회에서도 일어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삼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그 방향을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하고 예수님 닮기를 힘쓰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고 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렵고 떨림이라는 것이 어떤 하나님의 앞에서 우리가 어떤 두려움과 떨림으로 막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자유롭지 못하고 하나님은 정말 무서운 분이고 어떤 죄를 졌을 때 우리를 단칼에서 정말 생명을 빼앗는 분, 구약의 시대에 정말 어떻게 보면 무서운 하나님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이 두려움과 떨림이 이 교회 안에서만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바깥쪽 신앙생활 밖에서도 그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밖에서는 두려움과 떨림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는 모습이 보이지만 밖에 나가서는 그런 모습이 없어요. 어떠한 죄에 대한 경각심도 없고 내가 죄를 짓고 있는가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는 떨림도 없는 거예요. 예전에 차를 몰다가 이렇게 차가 굉장히 양쪽에 세워져서 되게 좁은 공간이었어요. 차를 이렇게 돌리는데 차를 슬쩍 긁어버렸어요. 제가 이렇게 와이프를 태우고 이렇게 운전하는데 슬쩍 긁었어요. 내려서 딱 봤는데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지우면 지워지는 그러한 흔적이었어요. 순간 갈등했어요. 그냥 지워지는 정도니까 아무도 본 사람이 또 없는 거예요. 그냥 가면 되겠지. 그냥 가도 되겠지. 근데 또 그 안에서 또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어떤 걸 결정할게요? 그냥 갔을까요? 아니면 <laughs> 전화번호를 적어서 보고 전화를 했을까요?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프가 옆에 있었지만 와이프는 뭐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뭐 별로 이렇게 충격 받은 것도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양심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뭐 범퍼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뭐 까진 것도 아니지만 전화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접촉 사고가 났으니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제 전화번호 연락을 드렸더니 그분은 차가 굉장히 새 차도 아니고 좋은 차도 아니었어요. 이 기회를 통해서 정말 범퍼도 새 걸로 다 갈고 보험 처리해가지고 정말 그 사람은 참 좋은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넘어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의 때가 우리에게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고 우리의 신앙 양심을 버리고 그것을 그냥 지나쳤다면 누가 보고 계셨을까요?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아마 계속 저에게 질책을 했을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니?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밖에서는 그렇게 철저하게 무너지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고 두려움과 떨림 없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니? 라고 하는 그런 음성을 분명히 저에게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 두려움과 떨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이 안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계속 우리 앞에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이것은 곧 교만과 마찬가지입니다. 내 눈앞에 지금 보이지 않고 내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 늘 편재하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손바닥으로 늘 버릇이 뭐냐면 하늘을 가리는 버릇이 있다는 거예요. 요것만 가리면 우리의 죄가 다 가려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 죄에 대해서 너무 경각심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실생활에서 그런 것들이 어디서 많이 나타나냐면 언어와 언어 습관 속에서 많이 나타나게 돼요. 자녀에게 말하는 습관 또는 내 아내와 내 남편 간의 대화 속에서 은연중에 나타나 나오는 그런 무시와 인격적인 그런 모독과 내가 뜻하지 않지만 상대방에게는 상처를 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이 쉽게 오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일상적인 삶 속에서 얼마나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가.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얼마나 우리가 정말 깨닫고 있는가. 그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확실하지만 구원을 이뤄나가는 그 성화의 길은 날마다 깨어있음을 통해서 또 분별의 영을 통해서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늘 깨닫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두려움과 떨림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성도지만 밖에 나가서는 굉장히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보다도 더 뻔뻔하게 살아가는 성도들도 꽤 있어요. 정말 예수님이 계신 분인가? 예수님을 정말 믿는 사람인가? 예수님을 통해서 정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성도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인가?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뭐 교인이다, 뭐 성도다 이렇게 구분해서 교회에만 오시는 분, 아니면 뭐 정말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걸어가시는 분이라고 하면서 나누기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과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항상 두려움과 떨림으로 똑같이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믿음 생활도 하나님 앞에 늘 서 있다라고 하는 그 긴장과 떨림 속에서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은 그 기쁨의 감격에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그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붙들려져 있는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의 모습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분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고 또 성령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계획하시고 무엇을 일하시길 원하시는가라는 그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경건 훈련인 영의 훈련, 영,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영의 만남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육적인 생활에 굉장히 전투적으로 임하고 있지만 우리가 영적인 이 활동에는 전투적으로 임하고 있지 않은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탄이 들어오는 것은 우리의 육적인 삶을 통해서 들어온 것이 아니라 영적인 빈틈을 노릴 때 사탄이 그 빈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이 하나님과 교제 시간이 멀어지고 벌어질수록 그 틈이 넓어질수록 그때부터 사단이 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안에서. 그럴 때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게 돼요?
14절에 보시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에서 벗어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그 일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 안에서 무엇이 나타나게 돼요? 원망과 시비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애굽 땅에서 출애굽을 해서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붙들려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그 삶 속 안에서도 이들은 원망이 나타났다는 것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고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있지만 우리 안에서 그 틈과 빈틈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내 안에서 교만이 나타나게 되고 내 욕심이 나타나게 되고 그 안에서 원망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넘치게 주시고 베풀지만 그 구원을 허락하시고 인도해 내시지만 그 안에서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죄의 근성인 이 원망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는 성도들 안에서도 왜 이러한 원망이 나타나게 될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천국의 모형인 이 교회 안에서도 왜 서로가 원망하게 될까? 이 원망은 서로에게도 나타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향해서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서도 이러한 원망과 또 시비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원망과 시비를 어떻게 덜어내고 어떻게 없애야 하는 것인가? 15절에 보시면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세상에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가? 우리는 흠이 없고 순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그 점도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내어놓는 제물의 모습은 어때야 돼요? 흠도 없고 점도 없어야 되는데 상처도 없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생채기나 어떤 기스나 어떤 정말 깨끗하고 순전한 모습으로 원형의 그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된다는 그런 모습인데, 오늘 우리가 흠이 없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죄와 멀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죄와 가까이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얼마나 노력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순전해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 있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흠이 없고 순전하여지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나를 쫓아가면 상처 입게 돼요. 내가 원하고 내가 행하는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상처 입고 넘어지고 생채기를 받고 또 순전이라기보다는 어찌 보면 타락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길을 벗어나서 이제는 어그러지고 거스른 세대 가운데서 이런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 그들 앞에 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16절에 보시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감옥의 안에 있으면서도 저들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그 사랑과 그 헌신의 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때에 주님이 오실 그날에서까지 자랑할 것이 있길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내가 살아온 그것에 대한 잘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자랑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잘 되고 성도들이 바르게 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 속에서 바르게 세워지길 원하는 사도 바울의 간절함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이런 것들이 헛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헛되지 않도록 주의 말씀 복음을 전하고 주의 말씀을 전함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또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그 성도의 모습을 바라볼 때 얼마나 큰 감동과 감격이 있겠어요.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그 세대의 모습을 닮아가는 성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 등경 위에 세워진 빛을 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자녀로서의 삶을 바라보는 사도 바울, 그리고 자기의 이 삶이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내 생명을 다해서 모든 것을 쏟아내었던 사도 바울의 인생을 통해서 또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귀한 면류관을 씌워주는 그 순간을 고대하며 기대하며 이 로마 감옥 안에서의 그 부자유함과 또 그런 구속되어진 삶 속 안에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기뻐하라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17절에 보시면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와 함께 기뻐하는 것, 그것이 말씀을 마지막까지 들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전도자로서의 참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제사를 드리고 그 위에 포도주를 붓는 그 전제, 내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이 죽음을 암시하고 있는 그 앞에서도 사도 바울은 교인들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기뻐하기를 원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죽음을 목전에 앞에 두고서도 그는 기뻐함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도 바울의 그 믿음과 그가 걸었던 그 전도자의 삶의 길을 우리도 걸어가야 하는 것이에요. 이 연약함, 우리의 병듦, 그리고 우리의 고통, 우리의 슬픔을 하나님도 알고 계시고 또 우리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을 통해서 맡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으로 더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러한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능력과 복으로, 능력으로 우리가 다시 힘있게 일어서서 하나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이 고통 속 안에서도 이 부자유함 안에서도 우리는 기뻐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걸어갔던 그 기뻐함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기뻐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을 다 채워주는 기쁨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을 받고 천국을 바라보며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성도의 길에서 참다운 기쁨은 함께 성장해 나가며 주님 안에서 주님 닮기를 힘쓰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 죽음을 목전에 앞에 두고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붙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강한 믿음을 통해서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러한 믿음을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뻐하고 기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이 세상엔 참 기쁨이 없어요. 잠깐의 기쁨과 잠깐의 쾌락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이러한 기쁨, 사도 바울이 누리는 이러한 기쁨의 고백은 사실 우리에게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기쁨입니다. 나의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고 나 인생의 삶의 모든 곳에서 간섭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이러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생명이 다할 때까지 또 이 구원의 기쁨을 확신하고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사도 바울과 같이 이러한 기쁨을 누리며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